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7회 기출문제를 여러분과 함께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자, 7회 기출문제를 저와 함께 푸시면서 기출 경향도 함께 파악하시고요. 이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가 준비하고 있는 8회 시험을 잘 극복할 수 있는 지혜도 함께 찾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 8회 시험에 도움이 될 정도로 문제를 분석하면서 상세히 풀어드리는 것은 기본이고요. 그와 관련된 내용까지, 중요한 내용까지 전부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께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교재 뒤편에 있는, 교재 뒤에 붙어 있는 부록에 7회 기출문제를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별도의 필기구를 준비하셔서 기록하시면서 같이 강의를 들어주시면 단순히 기출문제를 봤다라는 것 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강의를 여러 번 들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7회 기출문제 1번부터 여러분과 함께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내용은 2009년도 제7회 법제론 기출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8회 시험을 준비하면서 1교시, 2교시, 3교시 세부 8과목에 대한 기출문제는 한 번 정도 다 봅니다. 그죠? 기출문제는 혼자서 보시든 아니면 강의를 통해서 보시든 한 번쯤은 다 보게 됩니다. 근데 이 기출문제를 보는 이유가 제가 방금 전에도 언급을 해드렸지만 단순히 문제가 어떻게 나온다더라 라는 것을 알기 위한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시간 낭비에 불과합니다. 이런 목적으로 기출문제를 본다면 시간 낭비에 불과하다라는 거죠. 자, 기출문제를 보면서 최근 우리 1급 시험의 출제 경향도 파악할 수 있어야 되고요. 공공부조론이라든지 아니면 사회보험 파트의 비중이 높아진다든지 아니면 개별 사회복지법의 세부 내용까지 물어보는 문제가 많다든지 아니면 총론의 비중이 낮아진다든지 아니면 법원의 판결까지 물어보는 조금 심도 있는 문제가 나온다든지 이런 기출 경향을 파악할 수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자, 올해 기출문제가 내년에 똑같이 나오는 경우는 조금 드물죠. 근데 올해 기출문제와 유사한 문제는 나옵니다. 반드시 나옵니다. 그래서 기출문제를 풀면서 관련된 내용도 전부 정리를 해야 됩니다. 연관된 내용을 체계적으로 정리함으로써 8회 시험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쪽으로 기출문제를 활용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기출문제만 잘 풀면 30문항 중에 5문항은 거저 가져갑니다. 30문항 중에 5문항은 거저 가져갈 수 있을 정도로 기출문제와 유사한 문제가 다음 시험에도 꼭 나옵니다. 그래서 출제 경향, 우리가 어떻게 8회 시험을 지혜롭게 대비해야 되는가를 파악하는 데 기출문제를 푸는 목적이 있고요. 두 번째는 실질적으로 8회 시험에서 5문제 이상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공부를 해 나가기 위해서도 기출문제는 꼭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이 두 가지 목적, 두 가지 욕구를 다 충족하는 방향으로 30문항을 깔끔하게 그리고 여러분께 필요한 만큼 정리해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수업을 통해서 그냥 기출문제 한번 보자라는 생각 버리시고 5문제 이상 확실히 건져간다라는 생각으로 기출문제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출문제를 보면서 절대로 가져서는 안 되는 생각이 기출문제 보니까 만만치 않다, 뭐 1급 접자라는 생각은 절대로 안 됩니다. 기출문제가 어렵든 아니면 쉽든 수험생에게는 똑같습니다. 여러분에게만 어려운 게 아니라, 여러분에게만 쉬운 게 아니라, 뭐 쉬울 리는 별로 없겠죠. 어렵다면 다 똑같이 어렵기 때문에 이 기출문제를 보고 지레 겁먹어서 자신감을 상실한 상태로 시험장에 갈 이유는 없다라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상태 같으면 이런 상태 일단 접으시고 마음을 다시 고쳐먹고 1번부터 같이 가겠습니다. 자, 1번 보겠습니다. 긴급복지지원법상 위기 상황에 해당되지 않는 것이죠. 정답은 3번입니다. 그죠? 자, 긴급복지지원법 문제죠. 1번. 자, 긴급복지지원법 문제. 매년 뭐 한 문제 이상씩은 꼭 출제가 되고요. 올해는 이 법의 내용이 변경된 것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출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긴급복지지원법의 제정 목적부터 간단히 정리해 보시면 이 문제를 조금 더 쉽게 체계적으로 풀 수 있습니다. 자, 긴급복지지원제도나 법을 만든 이유는 위기 상황에 처해 있는 복지 대상자에게 각종 지원을 신속히 급여 등을 지원함으로써 그들을 위기 상황에서 벗어나게 만들고 그들의 복지를 증진시키는 것이 긴급복지지원법의 제정 목적입니다. 그러면 위기 상황에 있는 복지 대상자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을 신속하게 지원하는 것이 이 법의 목적이라고요. 그러면 어떤 것들을 지원하는지도 중요하겠고요. 그리고 이 긴급복지 지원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자, 위기 상황이 어떤 위기 상황을 의미하는지, 위기 상황에 있어야만 긴급복지지원제도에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 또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위기 상황이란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가 상당히 중요하겠죠. 주로 시험에 나오면 지원 분야와 이 위기 상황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올해 문제는 위기 상황을 물어보고 있죠. 그럼 내년 우리 8회 시험에서는 신속 지원, 어떤 종류의 급여를 얼마의 기간 동안 지원하는지를 물어볼 겁니다. 자, 위기 상황은 문제를 풀면서 보고요. 지원 형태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간략하게 보겠습니다. 해당되는 분야에 가서 세부적으로 한번 찾아보고 그때 가서 한번 정리하시기로 하고요. 일단 위기 상황에 있는 복지 대상자들에게 행해지는 지원은 일상생활에 관련된 생계 지원, 의료 지원, 주거 지원, 사회복지 시설 이용 지원, 그리고 최근에 신설된 교육 지원, 기타 지원, 그리고 민간기관 등과의 연계 지원 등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교육 지원이 최근에 신설되었다라는 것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얼마 동안 지원하느냐? 1개월에서 최대 6개월까지 지원을 합니다. 1개월에서 최대 6개월까지 지원을 한다. 자, 그러면 이런 지원을 받으려면 위기 상황이 있어야죠. 그죠? 그러면 이 위기 상황의 개념이 상당히 중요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 위기 상황의 범주에 들어가면 긴급복지 지원을 받을 수 있을 것이며, 위기 상황의 범주에 들어가지 않으면 긴급복지 지원을 받을 수 없기 때문이죠. 이 위기 상황을 물어보는 게 올해 7회 시험의 1번 문제다라는 거죠.